안녕하세요. GTR이라입니다. 이번 FA 시장에 나왔던 유격수들 중 가장 늦게 트레버 스토리가 보스턴과 4년 후 opt-out하는 조항이 있는 6년 1억 4천만 달러의 계약을 했습니다. 단 보스턴이 7년으로 계약 연장하면서 계약 총액을 1억 6천만 달러로 만들면 opt-out 조건이 무효화될 수 있는 좀 복잡한 계약이네요. 이미 보스턴은 보가츠가 유격수로 있는데 왜 스토리를 영입했을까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보가츠를 2루로 옮긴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보가츠가 2019년에 6년 1억 2천만 달러에 맺은 계약상에 22시즌이 끝나면 opt-out이 가능해져 이번 FA 시장이 열리면서 보스턴은 보험으로 스토리나 코레아의 영입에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이제 FA 시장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오늘은 FA 시장에서 눈에 띄게 변화를 보이는 두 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의 베이스는 SI의 맷 마텔의 기사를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2021년을 기준으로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뉴욕 양키스의 FA 시장에서의 변화가 크게 바뀌는데요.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지난 3년간 FA 시장에서 토론토는 굉장히 활발한 영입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양키스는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로 영입되던 2020 시즌 때 게릿 콜을 영입한 이후로 대형 계약이 없어지고 있다고 해도 모두 단기 계약을 합니다. 특히 최근 코레아가 미네소타와의 계약을 한 것을 놓고 현지 기자들은 의아해하고 있는데요. 양키스는 미네소타와 조시 도널슨, 카이너 팔레파, 포수 벤 로트벳을 받고 게리 산체스와 어셀라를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 트레이드에서 양키스는 37살 도널슨의 2년 5천만 달러를 승계하는 트레이드를 하는데요. 결국 미네소타는 이 트레이드를 이용해 27살에 MLB 최고의 유격수이자 clutch hitter인 코레아를 3년 1억 530만 달러에 영입을 하게 되고요. 물론 코레아에게는 2년간 opt-out 조항이 있어서 내년이라도 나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양키스가 왜 고작 1,000만 달러의 연봉 차이로 코레아 대신에 도널슨을 영입했냐는 것이죠. 그 후에도 코레아 측이 단기 계약에 관심을 보였는데도 가만히 있었고요. 다른 팀도 아닌 양키스가 말이죠. 사실 양키스의 현재까지 예상 라인업을 보시면 물론 강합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간 리그 최고의 스타들만 봐왔던 양키스 팬들에게 도널슨, 리조, 카이너 팔레파가 과연 성에 찰까요? 오늘 스토리만 해도 양키스의 최대 라이벌인 보스턴에서 데려갔는데 양키스는 현재 FA 시장에서 오클랜드가 덤핑으로 넘기고 있는 몬타스와 마네아에게 관심을 보이는 게 고작입니다. 아마도 양키스 팬들은 그들이 누구인지도 모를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지난 2, 3년간 토론토와 양키스의 FA 시장에서의 변화를 보시죠. 이 표는 이번 시즌 현재까지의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토론토는 2019년 12월에 류현진 선수와 계약을 한 이후로 FA 시장에서 5억 700만 달러를 사용해서 5명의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물론 지난해 최고의 영입으로 평가받았던 마커스 세미언과의 1년 1,800만 달러의 계약도 잊으면 안 되겠지만요.
토론토는 선수 영입을 FA 시장을 통해서 대형 계약을 하는 추세이고 트레이드 시장에서 필요한 선수들을 영입하는 순서를 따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양키스의 선발 라인업을 보시면 양키스 출신 에런 저지를 빼면 모두 트레이드 선수들입니다. FA 시장 출신이 없습니다. 양키스가 말이죠. 선발 투수도 마찬가지인데요. 지난 2020 시즌 때 영입한 게릿 콜 이후로 제로입니다. 예전의 양키스가 아닙니다. 특히 같은 도시의 라이벌 메츠는 스티브 코엔이 정신없이 돈을 쓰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현재 구단주인 할 스타인브레너의 아버지가 있었을 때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조지 스타인브레너는 리그에서도 지기 싫어했지만 같은 도시 라이벌인 메츠에게는 그 어떤 것도 지기 싫어했었으니까요. 아마도 조지가 있었으면 시거부터 프리먼, 코레아, 셔저 모두 사들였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할 스타인브레너는 양키스를 변화시키려는 걸까요? 팬들은요? 저를 포함한 알동의 라이벌들은요? 저는 악마의 제국이 싫지만 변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양키스의 포수 로트벳이 부상이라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Alejandro Kirk, a two-strike home run. Third home run for the Blue Jays this spring, and the Blue Jays have taken a 2-1 lead. Here's Matt Chapman, and he swings and hits one deep to left field, and welcome to the Blue Jays, Matt Chapman.